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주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8장 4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8장 4절에서 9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하나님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토록 합니다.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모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왕을 버리고 왕을 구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누구나 화려한 것, 반짝이는 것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깁니다. 우리가 평범한 것들을 가지기보다는 더 좋은 것을 의뢰 갖기 원하고 또 저렴한 것보다는 가격이 비싸고 고급스러운 것을 좋아합니다. 이런 반짝이는 것들은 평범한 것과는 달리 우리를 매혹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내가 지금은 없지만 그것만 내게 있다면 내 삶이 더 좋아질 것 같고, 길 가다가 큰 대저택을 보면 저 집에서 한번 살아본다면 얼마나 좋을까 기대하기도 하고, 이런 화려한 것들을 우리는 추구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반짝인다고 해서 다 금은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았을 때에는 그것이 정말로 내게 필요한 것 같고 그것만 있으면 내 삶이 좋아질 것 같지만 막상 가지게 되면 그렇게 기대한 것만큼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반짝임은 사라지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이 이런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을 빛나게 할 왕을 찾고 있습니다. 지금 자기의 삶은 그저 그런데 왕이 있으면 내 삶이 달라질 거라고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때는 사무엘이 나이가 들었고 두 아들이 사사로 치리하던 때입니다. 사무엘의 장남의 이름은 요엘입니다. 요엘의 이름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라는 뜻이고, 두 번째 아들 차남의 이름은 아비야입니다. 아비야는 하나님이 여호와는 나의 아버지시다라는 뜻입니다. 두 아들이 사사로 치리하던 시절에 이 이름대로 살았다면 참 좋았겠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기의 이익을 따라 살았고, 또 뇌물을 받을 때마다 판결을 왜곡해서 구분 판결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것을 보고 있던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모여서 사무엘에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5절 말씀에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언뜻 보면은 이 왕을 세워달라는 장로들의 요청은 굉장히 합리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분명히 사무엘은 늙었고 두 아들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요구하고 있는 이 왕을 달라는 요청에 자세히 살펴보면 hidden intention, 숨은 의도가 있습니다. 그들이 왕을 원하는 진짜 이유는 바로 모든 나라와 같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니까 자기들이 종되었을 때 이집트에는 바로 왕이 있었고, 또 우리 옆 동네의 블레셋은 그들이 섬기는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왕이 있는데 지금 우리에게는 왕이 없어서 사사시대에 그렇게 고생하고 사람들이 우리에게 쳐들어와서 압제를 당했던 것도 다 왕이 없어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도 강력한 왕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마침 왕을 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이 요청을 들었을 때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성경이 증거합니다. 이유는 두 가지 때문입니다. 첫째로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은 이미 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왕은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날마다 함께 하셨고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마다 사사를 세워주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내가 원하는 왕이 아니라는 이유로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오히려 말하기를 지금 우리에게는 왕이 없으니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을 주시옵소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둘째로 사무엘이 이 요청을 들었을 때 기뻐하지 않았었던 이유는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나라, 열방들과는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다른 나라와 같이 되길 바라는 게 아니라 자기들을 통해서 다른 나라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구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나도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요청하는 것은 실은 하나님을 버리겠다라는 말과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요청을 들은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그들이 구한 대로 허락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어차피 이스라엘에게 말해도 듣지 않을 것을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저도 주일학교 아이들을 좀 가르치다가 보면 우리 교회는 아니었지만 가끔은 아이들과 대화가 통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이 자기가 원하는 게 생기면 그것을 얻기 위해서 그냥 막무가내로 고집을 부릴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때는 그렇게 요청하는 것은 이러이러해서 잘못이야, 그래서 안 돼 라고 얘기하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그래, 그렇게 해보자 라고 들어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요구가 분명히 잘못되었고 앞으로 어려움이 생길 것이 너무나 뻔히 보이지만 말이 통하지 않고 듣지 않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이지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8절 말씀에 말씀하시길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집트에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오는 모든 순간에서 이스라엘은 날마다 자기의 것을 주장하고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왕을 달라는 요청도 하나님 입장에서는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 요청을 들어주는 게 하나님도 이스라엘을 버리는 것이냐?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자신이 있으십니다. 그들이 문제가 생겨도 그 문제를 해결할 만한 힘이 있고 능력이 있으시기 때문에 잘못된 요구라도 한번 들어주는 것입니다. 주님은 포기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스스로 어려움을 만나 깨달을 수 있도록 기다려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스스로 해결 못하는 그 위험한 상황에 도착했을 때 그제서야 주님은 그들을 구해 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전에는 내 말 듣지 않았지만 이제는 내 말을 듣겠지. 내가 왜 이것이 잘못되었는지 설명해 줄게 하시는 것이죠. 실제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가 꿈꾸는 왕은 너희가 기대한 것과는 다르다. 너희의 아들과 딸, 너희의 모든 소유를 빼앗아 간다라고 경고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전혀 듣지 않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지는 않았지만 19절과 20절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말합니다. 이 짧은 두 구절에서 우리의라는 말이 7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들의 눈이 얼마나 닫혔고 그들의 귀가 얼마나 들리지 않는지 분명히 너희가 구한 왕은 너희가 생각한 것과 다르다라고 말했지만 경고해도 듣지 않습니다. 계속 우리도 왕이 필요하다라고 떼를 씁니다. 이스라엘은 이미 선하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왕을 구합니다. 끊임없이 그들을 사랑해 주시는 왕을 버리고 자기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는 왕을, 세상의 왕을 찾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그들이 그토록 바라던 대로 세상의 왕을, 다른 나라와 같이 압제하는 왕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거 뜨거운 거야, 조심해 라고 말해도 그대로 붙잡기 때문에 뜨거워라고 대어봐야 손에 쥐고 있는 것을 놓게 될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사무엘 상하 다음에 열왕기 말씀이 나오게 되는데 이 열왕기의 말씀은 실은 이스라엘의 왕의 역사입니다. 특별히 인간의 왕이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면서 이스라엘 전체가 어떻게 멸망해 가는지를 기록한 역사책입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져서 수많은 왕이 생겨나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에는 멸망 전까지 총 19명의 왕이 있었는데 단 한 명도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 없었습니다. 물론 그 중에서는 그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기도 했고 또 정치적으로 잘한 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왕은 없었습니다. 남유다도 거의 비슷합니다. 20명 중에서 오직 선한 왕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4사람뿐이었습니다.
두 나라는 결국 자기들이 세워달라는 왕 때문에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어리석은 선택을 했을까 생각이 드십니까? 그것은 이스라엘이 바보라서가 아닙니다. 그들이 했던 실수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저지를 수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에게는 우리 마음 가운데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나의 왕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말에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말이 포함됩니다. 하나님이 왕이시니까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분을 따라가야 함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된 본성은 하나님을 인정하기보다 내가 내 스스로 결정하기를 원합니다. 네가 스스로 왕이 될 수 있어 라고 유혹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범한 인간의 죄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인간이 범죄한 본질은 단순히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은 것, 이것 이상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해서 그 명령을 어겼죠. 그러나 그 어긴 것의 가장 시작은 자기 마음 가운데 이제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처럼 되겠다, 나도 하나님처럼 살 수 있다라는 그 욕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명령을 어기게 된 것은 그 욕망이 실현되어 범죄로 나타난 것이죠. 실제로 성경을 보면 모든 죄악이 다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바벨탑의 사건에서도 우리가 하늘을 꼭대기까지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내자, 하나님과 같이 되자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범죄하였고, 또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자 자기의 옳은 소견에 따라서 살아갔기 때문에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려운 일을 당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왕이신데 내가 원하는 왕이 아니라는 이유로 거부한 것이죠. 그리고 약 1000년의 시간이 지나서 인간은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을 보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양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분명히 입술로는 나의 왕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마음 가운데에는 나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는 왕이 아니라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게 할 왕, 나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줄 왕을 찾고 있었습니다. 섬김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은 내가 잘 모르겠고 내가 원하는 왕을 달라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가는 곳에는 아픈 사람이 다 낫는데 저번에는 저 사람이 5,000명을 먹였대. 그뿐만이 아니야, 죽은 사람도 살렸대. 저런 사람이 우리의 왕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사람들의 마음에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적과 능력에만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은 화려하고 빛나는 왕이었습니다. 사람들의 이러한 관심사는 예수님과 빌라도의 대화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시면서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었습니다. 네가 이제 로마 제국과 대항해서 새로운 왕이 되려고 하는 것이냐라고 묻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는 내 왕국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대답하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땅의 차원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보았을 때 죄악 때문에 멸망하게 될 그 안타까운 상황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계셨지만 사람들은 오직 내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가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결국에 사람들은 이번에도 왕이신 주님을 거절합니다. 이 거절의 최고의 절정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왕이신 하나님께서 직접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사람들은 저 사람은 내가 원하는 왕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왕은 이러이러한 왕입니다. 라고 말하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립니다. 사랑하는 피스메이커 교우 여러분, 이스라엘이 왕이 없어서 망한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참된 왕이신 주님을 버리고 자기가 원하는 왕을 구했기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천년이 지나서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입성하시던 그날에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환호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머리에는 빛나는 왕관이 아니라 가시 왕관이 있었고, 우리 주님께서 입으신 옷은 비단 옷이 아니라 피로 물든 겸손함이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세상의 화려한 왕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참된 왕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반짝이는 것은 한순간을 위해서 빛나지만 참된 것은 영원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왕을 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찰나의 순간 나의 오감을 자극하는 반짝이는 왕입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도 왕을 구했던 이스라엘 백성, 예수님 앞에 환호했던 유대인과 다를 바 없습니다. 사무엘에게 그들이 우리에게도 왕이 필요합니다 라고 구했을 때 그들 마음에는 하나님을 버리겠다는 생각 없었습니다. 변명할 것입니다. 그러나 왕을 달라는 요청은 곧 하나님은 나의 왕이 아니십니다 라는 대답과 같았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의 생각과 행동으로 우리의 왕을 모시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왕이신 하나님을 모시겠습니까? 아니면 내 자신이 왕이 되어 내가 모든 걸 결정하시겠습니까? 입술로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말해도 정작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그 삶이 비참하게 끝나고 맙니다. 왜냐하면 내가 스스로 결정하면 그 책임도 오롯이 나 홀로 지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정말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우리 주님은 그 사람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내 삶이 너무 평범하고 또 보잘것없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내 삶이 빛나지 않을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가 우리의 왕이신 주님을 구할 때임을 기억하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십니다. 성경은 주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에게 복된 인생 약속했습니다. 지혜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백성 마음을 모르시지 않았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이전부터 이미 왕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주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다윗을 예비했었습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자기 눈에 반짝이는 사울을 세워서 어려움을 당하지만 선한 왕이신 하나님은 또다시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다윗 왕을 통해 세상의 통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경험케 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은 예루살렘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던 유대인들과 지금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참된 왕이시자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구함과 어리석은 간구 가운데에도 우리가 완전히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습니다. 그 잘못을 깨닫도록 기다리시고 돌이켜 주셨습니다. 우리의 왕은 우리의 악함을 주님의 선하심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능력과 존귀가 우리 주님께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길 때 우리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으로 이루시는 하나님의 통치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어리석음과 연약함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종려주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로 향하고 한 주간도 왕께 다스림받아 부족함 없는 인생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마음에 결단하며 주님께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